네, 시작해 볼게요. 1번은 보면 앞에 있는 조동사 could랑 결합해서 과거에 대한 추측이 맞죠. 뭐뭐 했었을 거다. 여긴 not이 있으니까 뭐뭐 하지 못했었을 거야. 추측하는 게 문맥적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1번 이상 없고요. 2번은 여기가 부사절인데 부사절의 주어가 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요렇게 예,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거야. 결국 주어가 quality니까 wins 수일치 이상 없고요. 3번 비동사 뒤에 주격 보어 자리에 that 명사절 올 수 있습니다. 이상 없어요. 다음 4번 보면 여기 전치사 보이죠? 전치사 뒤에 what 명사절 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상 없고요. 5번 보면 5번도 문장 구조를 잘 봐야 돼요. 영어에서 명사 이거 한정사인데 어쨌든 형용사라고 보고 형용사, 명사 이런 거 절대 나란히 올 수 없죠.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다. 그래서 other people have 그 다음에 여기가 없는 거예요. 없고 여기 원래 of me 나에 대해서 이렇게 오는 게 맞아요. 그래서 have of me 이렇게 오고 지금 목적어가 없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틀린 거죠. 그래서 정답은 5번.